狐狸和仙鹤, 여우와 두루미. 一只狐狸和一只仙鹤是好朋友。一只狐狸, 여우와 여우 한 마리라는 뜻인데 그냥 우리 한국어식으로는 좀 더 매끄럽게 여우라고만 할게요. 여우와 和 누구누구와 一只仙鹤,仙鹤라고 하는 것은 두루미, 학 이런 뜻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루미라고만 할게요. 여우와 두루미는 是好朋友, 좋은 친구입니다. 有一天，狐狸想请仙鹤吃饭，仙鹤赴宴了。有一天, 어느 날, 하루는狐狸, 여우가 想 뭐 하고 싶었죠? 请仙鹤,仙鹤 두루미를 请, 여기도 라인을 잡아라로 보면은 P라고 체크하시면 돼요. P는 대부분 전치사를 제가 P로 많이 그 위치를 놓았지만 지금처럼 사역동사, 중국어에서는 겸어동사라고 하잖아요. 누구에게 어떤 동작을 하게 만들다, 이런 동사들도 P의 라인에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请仙鹤 두루미를 초청해서 吃饭 밥을 먹게끔. 그러니까 仙鹤 두루미에게 밥을 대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仙鹤 두루미는 赴라는 것은 어떤 장소로 향하다 그랬죠. 그리고 赴宴이라는 말은 연회, 파티로, 파티 장소로 갔습니다. 狐狸烧了一锅粥，狐狸烧了一锅粥，倒在一只盘子里，端给仙鹤说：好朋友，快吃吧。狐狸 여우는 烧了 끓였죠. 이 원래 烧라는 단어의 요리법은 다양하게 소개가 되고 있는데 보통 요리를 튀긴 다음에 그 튀긴 요리 위에 다른 소스를 가미해서 다시 한번 볶아주는 방식을 烧라고 쓰는 것도 많이 있고요. 그냥 불을 이용해서 튀기고 볶아주는 요리를 모두 다 烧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요리하다의 대표적인 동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狐狸烧了一锅粥, 죽을 한 그릇 끓였습니다. 여기에선 그러니까 요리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죽 같은 거를 끓이다라고 할 때는 煮라는 동사를 쓸 수도 있고 熬라고 해서 오래오래 푹 삶다라는 동사를 쓰기도 합니다. 죽을 끓이다의 대표적인 동사라고 볼 수 있겠죠. 熬了一锅粥라고 하면 죽을 한 솥 끓였습니다. 그리고는 倒라고 하면 어디 어디에 붓다, 倒水,倒茶 이런 거 쓰잖아요. 倒在一只盘子里 접시, 둥글고 넓은 접시를 盘子라고 합니다. 그 접시에 다 부었어요. 그리고는 端给仙鹤, 또한, 또한이라는 동사는 두 손으로 받들다라는 뜻이죠. 손바닥이 위쪽을 향하게 해서 그릇이나 접시 같은 걸 이렇게 들고 옮기는 동작을 端이라고 해요. 端给仙鹤. 그리고는 说 말했어요. 好朋友, 내 친구, 좋은 친구, 快吃吧, 어서 먹어. 仙鹤的嘴巴又长又尖，吃不到小盘子里的粥，无奈地坐在那里。仙鹤的嘴巴, 두루미의 입은, 뭐 주둥이는 又 A, 又 B라고 해서요. 보통 A와 B 자리에는 형용사가 오겠죠. 주로 어떤 상태나 성질을 묘사하는 단어가 와야 합니다. 동작이 아니고요. 움직임이나 동작이 아니고 상태, 성질. 그러니까 길고 뾰족하다. 又长 길고 又尖 뾰족한 부리. 두루미의 부리는 길고 날카롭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넓은 접시에 있는 음식은 吃不到 먹을 수가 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먹었다라고 하면 吃到了. 우리 중국어 오형식에서 많이 연습했죠? 하고 있죠?
好了，我知道了，你放心吧。
吃到了라고 하면 먹었다. 没吃到라고 하면 못 먹었다. 吃得到 먹을 수 있다. 吃不到 먹을 수 없다. 小盘子里的粥 작은 접시에 있는 죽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无奈的 어쩔 수 없이 无可奈何라는 성어도 있죠. 도저히 어찌할 방법이 없다. 无奈的 어쩔 수 없이 坐在那里 거기에 그냥 앉아 있었어요. 우두커니. 그런데 狐狸的嘴巴又大又阔，一张开嘴就把小盘子里的粥舔光了，说：“朋友，吃饱了吗？”
味道不错吧？聪明的仙鹤想了想，一句话也没说就走了。狐狸的嘴巴 입은 又大又阔 크고 넓어요. 그 다음에 여기 체크하시고요. 이 뒤에 就 뭐뭐 하자마자 곧 이런 말이죠. 이 张开嘴 张开라는 게 펼치다, 벌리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입을 벌리자마자 곧, 입을 열자마자 곧 把 전치사 P 라인을 잡아라. 把小盘子里的粥 접시 안에 있는 죽을 舔 이란 단어는 핥다라는 뜻이에요. 舔光了 동사 뒤에 光이 오면 모조리, 싸그리, 깡그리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이런 의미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舔光了 핥아서 전부 다 먹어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아 舔 동사 V 光 보어 C 그리고는 说 말했습니다. 朋友吃饱了吗? 친구야 배부르니? 어우 얄미워요. 味道不错吧?味道不错吧? 맛 괜찮지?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우리의 똑똑한 聪明的仙鹤 두루미는 想了想 생각을 좀 했습니다. 생각을 하고 또 했죠. 그리고는 一句话也没说 한마디조차도 没说 하지 않고 一句话也没说就走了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过了几天，仙鹤也请狐狸吃饭。 며칠 뒤, 며칠이 지난 후, 过了几天，仙鹤 두루미도 也请狐狸 여우를 초대했어요. 请 라인을 잡아라 P 그리고 뭐 하자 그랬죠? 吃饭 동사 V 보어 C 밥을 먹자고 했어요. 즉 여우를 초대했습니다. 狐狸想，上次仙鹤来吃饭，饿着肚子回去了。 여우는 생각했죠. 上次 지난번에 仙鹤来吃饭 두루미가 밥 먹으러 왔을 때 饿着肚子 배를 쫄쫄 굶고 굶은 배로 回去了 돌아갔었지. 그런데 没想到 생각하지도 못했다, 예상하지 못했다 라고 할 때 没想到他还要请 라인을 잡아라 P 请我吃饭吃 동사 V 饭 보어 C 생각지도 못했는데 두루미가 나에게 밥을 사겠다고 하네. 자, 한 장 옆으로 넘겨볼게요. 삼십삼 페이지 갑니다.
今天我要空着肚子去，非把肚子装满回来不可。 이런 염치도 없는 여우는 今天 오늘 我要空着，空着는 텅텅 비워놓다 이거죠. 空着肚子 빈 배, 배를 텅텅 비워서 去 간 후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별표 非非什么什么不可라고 하면 非 A 不可，非什么什么不可，什么什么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반드시 什么什么 해야 한다. 반드시 A 해야 한다. 이런 강조용법이에요. 非 다음에 非要 또는 非得라고 쓰기도 하고요. 不可,不行,不成 다 가능하고 뒤에 나와 있는 不可,不成,不行은 생략도 가능해요. 아무튼 非把肚子把 라인을 잡아라 피, 把肚子 배를 装 동사 V 满 보어 C 装满 배를 가득 채워서 回来 돌아오지 않으면 안 돼. 즉 오늘은 내가 배를 꽉꽉 채워서 돌아올 거야. 이 문장을 非把肚子装满回来不可라고 한 거죠. 과연 여우의 계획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狐狸还没走到仙鹤家，就闻到一股香味，馋得他口水直往外流。狐狸 여우는 还没走到 아직 어디까지 가지도 않았어요. 仙鹤家 두루미 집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就闻到 냄새를 맡았습니다. 闻 동사 V 到 보어 C. 그래서 闻到了 냄새를 맡았다. 没闻到 냄새를 맡지 못했다. 냄새 맡을 수 있어요. 闻得到 냄새를 맡을 수 없어요. 闻不到 이렇게 쓰는 거예요. 闻到一股香味 또는 闻到一股香味儿 아주 향긋한 맛있는 냄새를 맡았어요. 그러자 너무 먹고 싶어서 馋的馋 뭐 개걸스럽다, 먹고 싶다 이런 말이에요. 너무 탐나서 馋得他 여우는 口水 침이 直一直 쭉 계속 그 다음에 往 라인을 잡아라 피 流 동사 V 往外流 바깥쪽으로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너무 먹고 싶어서 침이 계속 밖으로 줄줄줄 흘렀습니다. 他赶快走进屋子，看见一个长脖瓶子里装了许多好吃的东西，有鱼呀，鲜汤呀，可多哩。 여우는 他赶快走进屋子，赶快 서둘러서 빨리 走进屋子 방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看见一个长脖瓶子，长 긴, 脖 목이 긴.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목이 긴 长脖瓶子 긴 병에 装了许多好吃的东西 수많은 许多好吃的 맛있는 东西 것들이 들어있었죠. 有鱼呀 물고기도 있었고요. 鲜汤呀 신선한 국물도 있었고요. 可多哩 여기에서 哩라고 하는 어기조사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걸로는 呢랑 비슷해요. 可多呢 또는 多着呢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우화이다 보니까 약간 어감을 더 생동감 있게 하기 위해서 썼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많잖아요. 많아요. 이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仙鹤指着长脖瓶子对狐狸说：“今天请你尝尝我烧的菜，吃吧。”仙鹤는 두루미는 指着长脖瓶子 목이 긴 병을 가리키면서 指着 가리키면서 对 피狐狸 여우에게 说 말했습니다. 今天 오늘은 请你尝尝 너에게 맛 좀 보여줄게. 我烧的菜 내가 만든 요리. 吃吧 먹어봐. 仙鹤又拿来一只长脖瓶子自己吃了起来。仙鹤 두루미는 又拿来 또 가져왔죠. 一只长脖瓶子 목이 긴 병을 하나 또 들고 와서는 自己 자기 자신도 吃了起来 먹기 시작했습니다. 자, 삼십삼 페이지로 가볼게요. 狐狸急忙伸长脖子，把嘴伸进瓶里，可是瓶口太小，可是瓶口很小，嘴怎么也伸不进去。狐狸여우는 急忙부랴부랴 급하게 허둥지둥 서둘러서 伸 내뻗다 长 길게 脖子 목을 길게 내뻗고는 把 전치사 P 그 다음에 嘴 입을 그 다음에 伸 동사 V 进 보어 C 그러니까 입을 伸进瓶里 병 안으로 넣으려고 했어요. 可是 그렇지만 瓶口很小 병 입구가 너무 작아요. 嘴 입은 怎么也 어떻게 해도 아무리 해도 伸 뻗어서 进去 들어갈 수가 不 없었죠. 보통 이런 가능보어들은 객관적으로 불가능한 경우에 쓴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런 표현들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불가능한 경우에 잘 쓴다. 그러니까 伸进去了 라고 하면 들어갔어. 没伸进去 라고 하면 안 들어갔어. 못 집어넣었어. 이런 의미고요. 伸得进去 집어넣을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伸不进去 라고 하면 들어갈 수 없어. 집어넣을 수 없어. 伸得进去,伸不进去 라고 해서 할 수 있다 없다. 능력, 객관적으로 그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등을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병 입구가 너무 작은데 여우의 입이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들어가지 않죠? 그러니까 怎么也伸不进去 라고 쓴 것입니다. 仙鹤吃完自己的一份，抬头见狐狸这副模样儿，心里很高兴。仙鹤吃完自己的一份，抬头见狐狸这副模样，心里很高兴。咦，你怎么不吃呀？还客气什么？仙鹤 두루미는 吃完 다 먹었어요. 방금 나온 거 한번 다시 해보면 다 먹었어요는 吃完了, 다 못 먹었어요는 没吃完, 다 먹을 수 있어요 吃得完, 다 먹을 수 없어요 吃不完 이렇게 쓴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仙鹤吃完自己的一份 자기 음식을 一份 이 한 접시를 한 그릇 한 병을 다 먹고 抬头 고개를 들어서 见 보았죠. 狐狸这副模样 模样이라는 말은 모습, 모양, 뭐 또는 뭐 용모, 생김새 이런 뜻이에요. 副라고 하는 것은 모습을 세는 양사죠. 그러니까 여우의 이런 꼴을 보고는 心里很高兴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이 에그머니나 아이쿠 너 왜 안 먹니? 이런 이라는 거는 약간 놀랬을 때 감탄사입니다. 여러분들이 길을 가다가 오랜만에 누군가를 만났을 때 있잖아요. 진짜로 오랜만에 만났을 때 갑자기 놀라운 반응 그런 거 있죠. 어?
어, 누구야 이게? 야, 너 진짜 오랜만이다. 어? 어이쿠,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게 중국어로도 이 이렇게 씁니다. 이. 그러니까 지금 두루미가 그런 느낌을 전달한 거죠. 놀란 것처럼. 이, 아이쿠, 에구머니나, 아이고, 니怎么不吃呀? 너 왜 안 먹니? 还客气什么? 아유, 뭘 그렇게 예의를 차리고 있어. 뭘 그렇게 조심스러워하니? 얼른 먹어. 이렇게 하는 거죠. 狐狸耷拉着脑袋，涨红了脸，只好饿着肚子走了。 우리 耷拉라는 단어 기적남의 때부터 우리 자주 나오고 이솝우화에도 앞으로도 자주 나올 건데 耷拉, 耷拉, 사달러 이 달러가 아니고요. 耷拉는 축 처지다, 이렇게 늘어지다 이런 거 있죠. 기운 없이 이렇게 푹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모습을 나타낼 때 耷拉라는 단어를 써요. 耷拉. 그러니까 여우는 耷拉着脑袋 고개를 아래로 떨군 채 涨红了脸,涨红了라는 말은요, 얼굴이 시뻘겋게 이렇게 부어올랐어요. 涨이라는 단어가 약간 이렇게 붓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울그락불그락한 거죠. 涨红了脸，只好 하면은 바로 不得不 같이 외워두세요. 只好 어쩔 수 없이, 不得不 어쩔 수 없이, 饿着肚子，饿着肚子 주린 배를 잡고 굶주린 채로 走了 떠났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내용 짧고 좋죠? 게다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화여서 더 재밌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내용도 짧으니까 한번 우리 전체 내용 외워볼까요?
说好啦，一言为定。
一言为定。
이번 주는 여기, 이번 주는 이렇게 내용 하나만 보고요. 그리고 목요일이 또 어린이날이고 하니까 이번에는 특집 방송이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는 이솝우화는 이거 하나만 읽고 여러분들 같이 외워보아요. 阅读感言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신은 타인을 존중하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합니다. 你要先懂得尊重别人. 그래야지만 타인도 당신을 존중해 줍니다. 别人才会尊重你. 타인을 존중하지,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요, 对于那些不尊重他人的人, 타인의 존중을 도저히 받을 수가 없어요. 是无法得到来自他人的尊重的. 자, 오늘 阅读感言도 좋으니까 여러분도 꼭 좀 외워보세요. 你要先懂得尊重别人，别人才会尊重你。对于那些不尊重他人的人，是无法得到来自他人的尊重的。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삼십이 페이지부터 삼십사 페이지까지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预备，开始。
狐狸和仙鹤。一只狐狸和一只仙鹤是好朋友。有一天，狐狸想请仙鹤吃饭，仙鹤赴宴了。狐狸烧了一锅粥，倒在一只盘子里，端给仙鹤说：好朋友，快吃吧。仙鹤的嘴巴又长又尖，吃不到小盘子里的粥，无奈地坐在那里。狐狸的嘴巴又大又阔，一张开嘴就把小盘子里的粥舔光了，说：朋友，吃饱了吗？味道不错吧？聪明的仙鹤想了想，一句话也没说就走了。过了几天，仙鹤也请狐狸吃饭。狐狸想，上次仙鹤来吃饭，饿着肚子回去了，没想到他还要请我吃饭。今天我要空着肚子去，非把肚子装满回来不可。狐狸还没走到仙鹤家，就闻到一股香味儿，馋得他口水直往外流。他赶快走进屋子，看见一个长脖瓶子里装了许多好吃的东西，有鱼呀，鲜汤呀，可多哩。仙鹤指着长脖瓶子对狐狸说：今天请你尝尝我烧的菜，吃吧。仙鹤又拿来一只长脖瓶子，自己吃了起来。狐狸急忙伸长脖子，把嘴伸进瓶里，可是瓶口很小，嘴怎么也伸不进去。仙鹤吃完自己的一份，抬头见狐狸这副模样，心里很高兴。咦，你怎么不吃呀？还客气什么？狐狸耷拉着脑袋，涨红了脸，只好饿着肚子走了。
今天到这儿。
谢谢您的观看，希望您喜欢我们的频道，请您点赞、订阅，并且打开旁边的小铃铛，这样您就能及时看到我们的更新了。谢谢您的支持，我们下期再见。
何乐而不为呢？